자, 101번. 101번에서는 was가 빠져야 돼요. 자, 여기 일단 주어고 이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들어가야죠. 근데 이 occur는 자동사야. 자동사는 수동을 쓰지 않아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that절이고 이게 오형식, 이게 이제 동사, 그다음에 이게 목적어. 그래서 콤마 나오면서 얘가 또 이제 분사 구문이 시작이 되는 거지. 얘는 부사니까 그냥 넘어가 주면 되고 2번이라 그러자. 자, 102번. 자, 여기서는 is. 이거 왜 그러냐면은 요거는 what절 주어를 쓴 거야. 근데 동명사 주어랑 마찬가지로 what절 주어도 당연히 단수 취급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 그래서 of는 뭐뭐에 대해서. 영화에 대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하면 돼. 자, 얘가 동사, 얘가 주격 보어. 꾸며줘야겠죠? 동격의 that이겠다. 주어, 2번이라 그래야겠네. 주어, 동사, 목적어. 어, 잠깐만. 이게 구조가 이게 아니다. 네, 목적어. 하여튼 뒤에 보니까 동사가 나왔구나. 여기에는 that이 하나 생략되는 거야. 또 하나. <laughs> 구조가 쌤도 못 볼 만큼 복잡했다, 야. 그러니까 이 that절이 주격 보어고 the fact는 미안. 여기서 주어가 아니라 요거도 지워야겠다. 헷갈릴 수 있어서. 이 팩트는 여기 숨겨져 있던 that절의 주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2번, 이건 3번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요 that절이 여기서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주인공이 많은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그 사실이 역할, 그 팩트가, 그러니까 이제 스토리에서의 그 팩트가 역할을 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원천으로서, 영감의 원천으로서 많은 시청자들에게. 그러면서 분사 구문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Making 5형식이 되는 거지. 사역동사. 그래서 여기는 4번이라고 할게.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만들면서. 자, admire는 다시 또 5번이라고 하자. 얘가 목적어 5번. depicted는 당연히 pp고 이게 꾸며 들어가야겠죠? 그들이 이거를 감탄하게끔 만들면서. 자, 103번. 103번은 <coughs> left로 바꿔줘야 되겠어요.
잠깐만. 자, 여기에서는 얘가 주어, that이 하나 생략됐고, 자, 주어, 동사, 이건 시간 부사야. 여기서 끝났고, 이거 left로 바꾸라 그랬죠? 이게 오형, 이게 동사야. 그 다음에 이게 목적어. 그다음에 콤마 나오면서 분사구문이 시작된 거야. 아까 102번이랑 거의 비슷한 구조네, 그지? 여기도 오형식 동사가 된 거고, 얘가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 원형 부정사가 들어간 거죠? 사역 동사니까. 그래서 여기가 동사 3번이라고 그러고, and 여기는 A and B의 구조가 되는 거. 아니다. 미안. 여기가 A겠구나. reflect. 여기 question은 동사로 사용된 거야. 그래서 여기도 V3. 그래서 그들이 그들 자신의 삶에 대해 생각해보고 그리고 그들의 이해, 세상에 대한 그들의 이해에 질문하게 만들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럴 때 of는 뭐뭐의보다는 뭐뭐에 대한, 대해서 이라고 해석해주면 좋아. 자, 104번. 자, 104번에서는 이게 빠져야 돼요. 자, 얘가 주어. 그러면서 동격이 들어간 거야. 주인공인 그 젊은 남자는, 이건 동격이야. 자, 근데 얘는 PP가 들어간 거야. 미지의 세상에 던져진. 그러면서 여기가 동사, rely on은 뭐뭐에 의지하다죠. 요거는 목적. 뭐뭐하기 위해서는, 생존하기 위해서는. 여기 to부정사는 여기서 끝났다 해야겠다. 이거는 이렇게 따로 가야겠다. 여기는 분사구문이 시작이 된 거예요. 자, 105번. 자, 여기는 amazed로 바꿔줘야 되고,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인데, audience는 청중이잖아. 그죠? 이건 사람 감정이란 말이야. 그러면 사람, 청중들은 놀랐어. 그러니까 당연히 사람 감정은 수동으로 표현하는 거야. 자, by. what절에 의해서. by 다음에 what절을 넣은 거예요. 주어, 동사, 전명구. 그래서 by 끝났고, 그러면서 다시 또 분사구문이 시작이 되는 거지. 2번. 자, 106번. 여기서는 were가 빠져야 돼. 자, 주어, 그 다음에 동사가 수동태로 쓴 거야. 경외 속에, 뭐뭐에 대한 경외감에 남겨졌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경외하게 됐다는 얘기야, 결국은. 그래서 얘가 주어, How는 어떻게라고 해석할 때도 있고 방법이라고 해석해도 상관없어요. 뭐뭐한 방법 이렇게. 이게 목적어. that절은 당연히 명사들이니까 또 꾸며야지. 그런데 여기서 왜 were를 뺐냐면 stood는 자동사거든. 자동사는 수동태를 안 쓰죠. 그래서 그의 길에 서 있는 어려움 이란 얘기는 그의 길에 존재하는 어려움이란 얘기지. 자, 107번. 자, 107번은 여기 s를 붙여줘야 돼요. 자, 문장 구조를 보면은 전명구. 자, embark on은 뭐뭐를 시작하다야. 자, 분사 구문이 시작이 된 거죠. A and B는 이런 구조겠네. 그 다음에 wherever 절이 쓴 거야. 그가 어디에 가든지 간에. 자, 그 다음에 또 계속적 용법의 관계사가 시작이 된 거죠. 그리고 그것은 더하여 좀 증가시킵니다. 흥분과 예측 불가능성을 그 줄거리에. 그래서 여기는 A and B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래서 왜 했냐면 이 which 계속적 관계사의 특징은 선행사의 특징을 얘기하는 거예요. 관계사 내용 선행사 가능. 당연히 단수 취급해 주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add에다가 s를 붙여주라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 앞쪽의 내용을 전체를 이야기한 거야. 그것이 흥분을, 야, 보물을 발견한대. 아, 흥분되지. 보물 좋죠. 자, 그 다음 108번. 108번은 left가 아니라 leaving으로 바꿔줘야 돼. 자, 문장 구조를 보면 얘가 주어고 and 이게 동사였던 거야. 이거 pp가 아니에요. 끝났다. 이거 자동사거든. 그러니까 수동태를 안 쓰는 거야. 자, 그래서 powerful message. 그러면서 이거는 구조를 보니까 이게 동격으로 됐던 거야. 동격의 내용이 강력한 메시지와 함께 끝나는데 그 강력한 메시지가 이 뒤에 있는 거라는 거야. 자, 그래서 그 내용이 뭐냐? 이 whoever절이 그거란 얘기예요. 자, whoever believes in themselves, 누가 자신을 믿든지 간에 자기 스스로를 믿는 누구나 달성할 수 있다. 그들의 꿈을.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whoever절은 근데 그 안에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에서 끝난 거야. 그러면서 <laughs> 문장 구조가 좀 힘들지. 자, 요게 이제 주어가 whoever 절이 주어가 되는 거야. Whoever가 아니라 whoever believes in themselves. 복합관계 대명사절들은 명사적 용법, 즉 주어나 목적어가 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 whoever believes in 이라 그럴게요. 자신을 믿는 누구나 꿈을 성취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아니면은 그냥 누가 자신을 믿던지 간에 그들의 꿈을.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 그러니까 약간 의역이라기보다는 좀 이제 요거는 해석하는 방법을 좀 연습해야겠다. 그래서 자신을 믿는, 여기서 themselves는 자기 자신이야. 자기 자신을 믿는 누구나 꿈을 성취할 수 있다라는 강력한 메시지와 함께 끝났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서 분사구문이 들어간 거예요. 분사구문. 여기는 자리가. 그러니까 이제 3번이라고 할게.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 분사구문이 들어갔어야 되는 거지. 자, 109번. 여기는 were가 아니라 did로 들어가야 돼요. 자, 이거는 never가 들어가면서 부정어 도치가 들어간 거야. 도치는 의문문 어순을 따라간다 그랬죠? 그러면서 얘하고 얘가 합쳐져서 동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과거 완료지. 청중들은 결코 경험해보지 못했다. 그러한 롤러코스터, 그러니까 위아래로 막 왔다는 거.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경험해 본 적이 없다. 한 거야. 그 다음에 as는 여기서 뭐뭐처럼이라고 해석되는 접속사고, 그들이 그랬던 것처럼. 여기는 대동사예요. 자, 근데 뭐 하는 동안? 여기는 while ing 나오니까 접속사 분사구문이 또 들어간 거야. 2번이라고 그러자. 여기에서 요거를 보는 동안 그들이 그랬던 것처럼의 그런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경험해보지 못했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뭘 대신 받아줘? 이 did는 experienced를 대신 받아주는 거야. 과거 시제 동사. 이거 말고 이건 PP야. Had experience. 그래서 얘는 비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니까 대동사로 did를 써야지. 자, 110번. 여기에는 earning. 자, 이거는 지금 so that 구문이 들어가면서, 근데 여기 so that 구문에서 that이 하나 생략되어 있는 거야. So that 구문에서도 that은 또 생략이 가능해요. 얘가 동사, 여기가 주격보어, 얘가 주어. 이제 매우 매혹적이어서 그것은 이 연기가 left는 5형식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하였다. 청중들이 너그리게 만들었다. 자, 콤마 들어가면서 또 분사구문 들어가는 거지.
근데 이 earn은 4형식 동사로 여기서 사용이 된 거예요. 아, 여기 1번 1자 빼먹었다. 이거 2라고 하자. 그래서 그녀에게 IO 많은 칭찬을 획득해 주면서 DO. 여기까지.